아, 우리 불자님들은 <clears throat> 에, 정말 이 사바세계는 꿈이란 걸 아시고 어, 이 이뭣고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이 사바세계가 꿈이란 것을 잘 <clears throat> 어, 망각하는 이유가 날 때부터 이 몸을 나라고 집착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부처님께서 그 고정관념, 그, 어? 그 콘크리가, 콘크리트처럼 단단한 그 상을 무너뜨리려고 무아를 주장하신 거예요. 무아. 나라는 것은 없다. 어? 이 육신을 나로 생각하는 그런 나라는 것은 없다 이 말이야. 어? 그러니까 그래야 그게 공부가 시작되는 거예요. 응? 그렇지. 그, 어? 이 몸뚱이를 나라고 생각해가지고, 어? 좀 더 편안, 편안하려고 하고, 어? 그래서는 꿈을 깰 수 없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우리 불자님들도 이 몸을 나라고 하는 그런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 공부가 어려워요. 어. 이 몸도 다 잊어버려야 되잖아요. 이 몸뚱이가 어디 있겠어요? 깨달으면 그 자리에, 텅 빈 그 마음자리에. 응? 한 생각이라도 일어나 버리면 안 되는데 텅 비어있는 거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우리 불자님들은 아, 이 몸은 내가 아니다. 어? 이렇게 어? 억지로라도 이렇게 에, 그 되뇌이세요. 어? 부처님 말씀을 무아상, 무아, 나라는 것은 없다. 어, 그렇게 하시고 이뭣고 어? 이 그 영상을 듣는 놈이 무언가 이뭣고 이렇게 예, 참고를 하시가, 음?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이렇게 수단이고 어? 희노애락을 주관하던 그놈, 응? 희노애락이 일어난 그 자리가 어디냐 이거죠. 어. 음, 그걸 알려면 이뭣고 이렇게 생각을 돌이키면 바로 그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부처님 에, 금강경에서 일체 유위법 염홍환포영 여로 여겨저 능자계시관, 일체 모든 유위법은 우리의 모든 생각은 꿈 같고 어? 헛개비 같고 물거품 같고 그림자 같고 이슬 같고 번개 같으니까 마땅히 이와 같이 보기를 지어라. 이와 같이 보기는 <clears throat> 그, 저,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 당시는 비파산하지만 지금 우리는 응작 시심마 마땅히 이뭣고를 지어라. 이뭣고 화두를 들어가지고 의심을 일으키는 거, 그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불자님들 부지런히 이뭣고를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반야심경도 어? 똑같단 말이에요. 관자재보살 행심 반야바라밀다시 조개놓은 개공토일체고에 관자재보살이 반야바라밀다 지혜로 마음가기 이 무엇고를 깊이 수행해가지고 오온이 공한 것을 비춰보고 모든 고통에서 벗어났느니라 이 말이에요. 오온이란 것은 색수상행식이지만 그냥 생각으로 이해하면 된다고 그랬어요. 생각이 공한 것을 비춰보고 모든 고통에서 벗어났단 말이에요. 그 고통이라는 그 생각이 텅 허공처럼 텅 비어있어. 그러니 무슨 고통이 어디에 있겠어. 어, 그래서 모든 고통을 벗어나봤단 말이야. 음. 그래서 반야심경도 어, 이 반야바라밀다가 어? 그 너무나 위대하기 때문에 이것이 신비한 주이고 밝은 주이고 위없는 주이고 같은 도 없이 같은 주라고 반야바라밀다 자체가 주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제아제 바라제 바라성아제 모지사바는 가세 가세 열반으로 가세 열반으로 어서 가서 깨달음을 성취하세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반야심경은 어, 반야바라밀다가 어? 마치 신비한 주문과 같으니까 이것을 우리도 빨리 수행해가지고 어, 빨리 깨닫자고 권유하는 그런 경이에요. 음, 우리 불자님들 부지런히 예, 이먹고 참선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반야바라밀다요. 예. 이번 시간에는 예, 백이십일 번 문장부터 이제 끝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백이십일 번 문장. 유의비구 범음사라니 발이 형광 증죄결이나 어떤 두 비구가 음행과 살생을 저지르니 우바리의 반딧불은 죄에 매듯 더하였으나. 자, 이제 어, 어떤 두 비구가 이제 음행과 살생을 저질렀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겁이 나니까 우바리 존자에 가서 이제 참회를 해요. 그러니까 <laughs> 우바리 존자가 어, 그래 그러면 너희들은 성불 못해. 그 가사 바로 두고 나가 이랬단 말이야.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걸 말하는 거예요. 우바리의 반딧불이라는 것은 우바리 존자가 그, 어, 그 계율을 집행하는 거예요. 예, 계율 담당이었으니까 그걸 우리 말, 말씀하신 거예요. 우바리의 반딧불이라는 것은 우바리 존자의 그 계율, 어, 그, 어, 계율을 집행하는 걸 말하겠어요. 어, 죄에 매도 다했으나. 백이십이 번 유마대사 돈재안이 환동혁일 혁일 소상설이네. 자, 유마대사가 단박에 의심을 없애주니 빛나는 해가 논설이 녹임과 같네. 자, 그렇게 이제 우바리 존자가 그랬다 했잖아요. 어, 그래, 너, 너는 살생과 음행죄를 지어서 너는 성불할 수 없으니까 가사 바로 두고 나가! 이랬는데, 그 옆에서 유마대사가 들었던가 봐요. 옆에서 우바리여, 일체법은 환 같고 번개 같고 꿈 같고 아지랑이와 물속의 달과 거울 속의 모양과 같아서 망상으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음? 이것을 아는 사람을 계율을 받는다고 말합니다.
이 말을 듣고 이 두 비구가 의심을 풀고 보리심을 냈다고 이제 해요. 어, 그래서 잘 들어보십시오. 일체법은 어? 망상으로 일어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일체법은 환 같고 헛개비 같고 번개 같고 꿈 같고 아지랑이와 물속의 달과 거울 속의 모양과 같아서 여몽 환포영이잖아요. 망상으로 일어나는 것이다. 일체법은 망상으로 일어나는 것이다 이 말이야. 응? 이것을 아는 사람을 계율을 받는다고 말합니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계율이라는 것도 일체법이 망상을, 망상이라는 것을 아는 것, 그것이 계율을 지킨다 이 말이에요. 계율이다 이 말이죠. 어, 그러니까 이 어, 음행과 살생을 저지른 이 두 비구도 보리심을 냈다 이 말이에요. 자, 이제 공부를 해가지고 이제 공부한 만큼 이제 성취하겠죠. 자, 백이십삼 번 문장. 부사의 해탈력은 묘용항사야 무기네. 부사의한 해탈의 힘은 묘한 작용이 항하사 같아 다함이 없네. 자, 부사의한 해탈의 힘, 불가사의, 생각할 수 없는 해탈의 힘이라는 것은 그 깨달음의 힘이겠어요? 해탈, 돌이키는 힘이라든지 뭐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음, 생각할 수 없는 돌이키는 힘. 이 무엇고 이렇게 의심하는 거, 어? 이것은 생각할 수 없다 이 말이에요. 이것은. 음. 자, 그것은 묘한 작용이 항하사 같다 다 하면서 이 묘한 작용, 왜? 돌이키면 바로 텅 빈 그 마음자에 들어가니까 지금 묘한 작용이라고 어, 표현을 했어요. 항하사 같아 다 함이 없어. 왜? 계속 이 돌이키면 되니까. 어. 자, 백이십사 번. 사사공양 감사로 하리야 말량 황금 역소득이네. 네 가지 공양을 감히 힘들다고 사양하리야 말량의 황금이라도 녹일 수 있네. 네 가지 공양하는 것은 방사, 의복, 음식, 의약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이게 아주 이제 어, 기본 중에 기본인가 봐요. 네 가지 공양. 감히 힘들다고 사양하랴 말량의 황금이라도 녹일 수 있다 이 말이야. 이 예는 부처님 당시에도 나와요. 이제 부처님 당시에 어떤 수행자가 어, 막 요즘으로 말하면 벤츠를 사달라, 어? 뭐 한 일억짜리 뭐 그 롤스로이스를 사달라 이렇게 이제 요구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난, 아난이 부처님 시봉했잖아요. 아난이 기가 막히니까 안 사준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이 아난을 불러가지고 아난아 사주거라 그래요. 그러니까 아난존자가 그래, 아니 부처님이시여 그렇게 예? 사치스러운 물건을 사줘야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래도 사주거라 그러거든요. 부처님의 타심통이 있으니까 이제 보잖아요. 그걸 사줘도 이 음, 비구가 공부 어? 어, 할 걸 아니까 이제 그랬겠죠. 사줬는데 그 비구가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어? 깨달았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 어, 어, 이 말이요. 공부를 잘하면 그 말량의 그 시주돈도 어? 소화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자, 백이십오 번 문장. 분골 쇄신 미족순이 일구요연 초백억이네. 뼈가 가루되고 몸이 부서져도 다 갚을 수 없으나 한마디에 일구요연, 한마디에 깨달으면 초백억, 백억 원의 공양금도 어? 뛰어넘는다 이 말이야. 어? 설사 백억 원이라는 그런 어마어마한 공양금을 받아서 쓰더라도 그 빚을 뛰어넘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음. 백이십육 번 문장. 법중왕 최고승이니 하사열의 동공증이네. 법 가운데 왕이라 가장 높고 수승하니 강가의 모래처럼 많은 여래가 함께 증득했네. 자, 법 가운데 왕이라 법중왕. 이? 법은 뭘 말하겠어요? 법. 법이라는 것은 이 삼라만상, 어? 삼라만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법. 이 법 중에 왕이다 이 말이야. 최고 수승하니, 이건 뭐겠어요? 그 삼라만상을 비추어내는 것. 그것이 왕이겠어요. 법중왕. 응. 법은 삼라만상이고 그 왕은 그 삼라만상을 비추어내는 텅 빈 마음자리를 가리키는 거예요. 법중왕이라는 것은 법중왕. 이 말이 멋진 표현이에요, 이거. 응? 이거, 이거 알면 공부 제대로 가는 거예요, 공부길. 법중왕. 이 말을 제대로 알아들으면 공부길을 잘 가는 겁니다. 이거 법중왕, 이거 아주 멋진 말이에요. 자, 강가의 모래처럼 많은 여래가 함께 증득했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백이십칠 번 문장. 아금해차 여의주하니 신수지자 개상흥이네. 내가 이제 이 여의주를 해설하니 믿고 받는 이는 모두 서로 감응하네. 자, 이 여의주라는 것은 뭐겠어요? 이, 이 텅 빈 마음짜리겠죠. 예, 텅 빈 밝음. 믿고 받는 사람은, 어? 모두 함께, 어? 어, 거기에 응한다 이 말이야. 어? 예, 응한다는 것은 그 자리에 들어간단 말이겠어요. 음. 백십팔 번 문장. 요요견 무일물이어서 역무인의 역무분이네. 깨달아 바치고 보니 한 물건도 없어서 사람도 없고 부처도 없네. 그러죠? 그 텅 빈 우리, 예? 밝은 텅 빈 깨어있음, 응? 허공처럼, 응? 텅 비어있어. 그렇지만 또렷하게 알아차리는 그런 것이 있단 말이에요. 그 자리에는 한 물건도 없어서 사람도 없고 부처도 없죠. 어, 한 생각도 없으니까. 음.
백이십구 번 문장. 대천세계 해중구요 일체성현여전불이네. 대천세계는 바다 가운데 물거품이요 모든 성현은 번개불 스쳐감과 같네. 자, 대천세계란 바다 가운데 물거품, 물거품 뭐가 있어요? 몽환포영, 어? 여몽환포영. 부처님 금강경 게송 꿈 같고 물거품 같고 겉개비 같고 물거품 같고 그림자 같다 이 말이야. 어? 이 우리 육진 경계가 그렇단 말이야. 대천세계 모든 성현은 번개불 스쳐감과 같네. 응? 이게 뭐겠어요? 어? 모든 성현은 번개불 스쳐감과 같다. 어? 뭐, 그, 이 성현들이 왔다 가시는 것이 그렇게 짧다고, 어? 음, 봐도 되겠어요. 예. 백삼십 번 문장. 가사 천륜 정상선 하여도 정해원명 종부실이네. 무쇠바퀴를 머리 위에서 돌릴지라도 선정과 지혜는 뚜렷이 밝아 끝내 잃지 않네. 자, 무쇠바퀴를 머리 위에서 돌릴지라도, 자, 어? 목숨을, 응? 그 목숨을 끊어지는 그 순간이더라도 정과 해, 선정과 지혜가 뚜렷이 밝아서 잃지 않아. 또렷이 깨어있단 말이야. 텅 빈 그 마음자리에. 응? 그 말이죠. 예. 이 정과 해잖아요. 정의 쌍수. 예. 그래서 승조법사, 승조법사는 조정에 들어와 가지고 일을 하라 했는데 싫다고 하니까, 어? 몇 번 권해도 싫다고 하니까 그러면 널 죽인다고 했잖아요. 그래도 안 들어갔잖아요, 승조법사. 그래가지고 그 게송이 있잖아요. 어? 응? 장두 임백인 유여 참춘풍. 응? 어, 장차 이렇게 이제, 어? 단두대 밑에 이제, 어? 단두대 밑에 이제 목이 들어가 있어요. 장두, 임백인. 어? 칼 끝에, 에? 목이 다 있다 이 말이에요. 어? 그렇더라도, 어? 유여 참춘풍. 어? 마치, 예? 봄바람 같다 이 말이에요. 그렇지. 예. 승조스님이 남긴 게송에, 예. 이거하고, 어, 같죠. 백삼십이 번 문장. 일간행 월가열연정 중마불능 괴진설이네. 해가 차게 하고 달이 뜨겁게 할 수 있을지언정 뭇 마구니가 참된 말씀을 부술 수 없네. 해, 자, 해가, 해는 절대 뜨거워서 차게 할 수 없죠. 근데 차게 할 수 있다 이 말이야. 달은 차가고, 차가워서 뜨겁게 할 수 없는데 이 달이 뜨겁게 할 수 있다 이 말이야. 이게 불가능한 일이 일어날 수는 있지만 마구니가 이 부처님의 이 참된 말씀은 부술 수가 없다 이 말이야. 예. 백삼십이 번 문장. 성가쟁영 만진돈이 숙연당당 능거철인가. 코끼리가 수레를 끌고 험한 길을 당당하게 나아가니 사마귀가 수레 막는 걸 누가 볼 수 있겠는가. 자, 코끼리라는 것은 이제 깨달은 사람을 말할 수, 말한다고 볼 수 있고, 사마귀라는 것은 이제 이 깨닫지 못한 사람을 비방하고 방해하는 사람을 이제 말할 수 있겠어요.
코끼리를 석가모니 부처님이라고 한다면 사마귀는 선성비구, 부처님을 예? 괴롭힌 선성비구를 말하겠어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백삼십삼 번 문장. 대상 불유어 토경이요 대오 불구어 소절이니. 큰 코끼리는 토끼 다니는 길에서 놀지 않고 큰 깨달음은 작은 절개에 얽매이지 않으니. 자, 큰 코끼리는 아까 깨달은 사람, 토끼는 이제 그, 어, 깨닫지 못한 사람, 음, 그렇게 예, 보면 되겠어요. 그래서 깨달은 사람은 토끼다는 이 꿈의 세계에서 놀지 않는다 이 말이야 이제. 예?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어요. 큰 깨달음은 작은 절개에 얽매이지 않으니. 작은 절개. 이제 영가 행각선사가 여러 군데를 다니면서 공부하셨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동문 수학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깨닫고 나서는 이제 두문불출하고 정리를 하셨던가 봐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그 스승을 안 찾아온다고 이제 손가락 댔던가 봐요. 어? 그런 비난을 많이 받았던가 봐요. 근데 영가 스님께서는 이미 깨달으신 분인데 그, 그 사람들은 공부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갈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걸 말씀하신 거예요. 큰 깨달음은 작은 절개에 얽매이지 않다 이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무슨 응? 어, 인연에 예? 얽매이지 마라 이 말이에요. 자, 뭐 내, 예? 뭐 은산이, 응? 그 출가 본산이 그런데 떨어지지 마란 말이에요. 백삼십사 번 문장. 막장 관견 방창창하게 미려 오금 위 군결이네. 대통 같은 소견으로 비방하지 말게 알지 못하니 내가 이제 그대를 위해 결단해 주네. 자, 이제 마지막 문장입니다. 그러니까 대통 같은 소견, 어? 좁은 소견, 어? 너 깨닫지 못한 미혹한 그 소견으로 비방하지 마라 이 말이야. 깨달은 사람을. 응? 알지 못하니까 내가 이제 너를 위해서 말해준다 이거죠. 예. 그리고 제가 이제 번역한 마지막 그, 어, 문장은, 책에 쓴 마지막 문장은 황제는 궁전을 떠나지 않고 천하를 다스리네. 자, 이 말이 뭔지 한번, 에, 우리 공부인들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증도가, 아, 마지막 그, 어, 마친 기념으로 그 오도송 하나, 어, 말씀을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불자님들 신심명, 신명 증도가를 공부했으니까 이 오도송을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도송, 부처님 오도송이 잘 돼 있어요. 인성견 오파비성 불추검을 부시무적. 응? 별을 보고 깨달았는데 깨달아서 그치니 별이 아니네. 응? 사물을 쫓아가지 않지만 무정물은 아니라네. 이게 석가모니 부처님 오도송이요. 정말 멋져요. 팔만 대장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에 못지않은 게송이 있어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아주, 어, 멋진 좋은 게송에 우리 공부인들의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이걸 그냥 다음이나 네이버에 치면 나옵니다. 원문을 찾아가지고 좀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오조 법연 스님의 오도송이에요. 그, 어, 산전이 일편 한전지 기도매례 환자매 자수정령 문종 외랜 송죽 인천풍자. 산 앞에 한떼기 묵은 밭을 얼마나 많이 팔고 샀던가. 어? 자, 산 앞에 한떼기 묵은 밭을 얼마나 많이 팔고 샀던가. 응? 그 두 손, 응? 두 손 모으고 공손하게 할아버지께 물으니 위린송죽 인천풍, 응? 그 솔바람과 함께 이웃이 되기 위해서라네. 그 두 손 공손히 모으고 할아버지께 물었더니 솔바람과 함께 이웃이 되기 위해서라고 이제 말을 했다는 거야. 음, 아주 멋진 게송이에요. 공부를 다 넣어놨어요. 여기에서 공부를 볼 수 있으면, 이 게송을 바로 볼 수 있으면 공부길을 바로 가는 겁니다. 우리 불자님들 이 신심명 실명 증도가 공부한 그 기념으로 제가 이 오조 법현스님 오도송을 한번 말씀해 드렸습니다. 한번 잘 어? 음, 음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어, 게송을 볼 수 있어야 어, 내 공부가 제대로 갈 수, 가, 가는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이 게송을 가지고 어, 점검하는 것이 정말 좋은 점검법이에요. 예. 왜냐하면 이 게송들이 다 그 공부길을 일러놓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예. 절대 헛것이 아니에요. 예. 그렇지만 공부가 된 사람이 없으니까, 눈을 뜬 사람이 없으니까 그 게송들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어마어마한 무가보의 게송이 그냥 한낱 그냥 어? 그린 거예요. 그냥. 그런 거 보면 좀 안타깝긴 합니다. 그래서 우리 공부인들이 부지런히 좀 더, 어? 어, 좀 신심을 내가지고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